닥터가물치입니다. 지금 미국 상황이 정말 걷잡을 수 없이 번지고 있죠. 요건 뉴욕에 여기 요분이 하고 있는 유튜브인데요. 사진만 몇 개 따왔습니다. 마트가 텅 비어 있어요. 완전 빵만 조금 남아있고. 그런데 사람도 정말 적은데 전부 다 마스크를 안 쓰고 있어요. 전부 다. 희한해요. 여기 나라는. 지하철이 비어있는 모습이고 그 와중에 마스크 안 쓰고 있고. 이건 예전에 이건 요분이 자전거 타면서 찍은 사진들인데요. 예전에 이렇게 활기찼던 도시가 이렇게 텅 비어있는 모습이죠. 2008년도 타임스퀘어 모습, 지금은 이렇게 썰렁해졌다. 그리고 오늘 소개시켜드릴 거는 미국 코로나 바이러스의 예측 모델인데요. CDC에서 이분에게, 로젠필드라는 분에게 이 과업을 시행하도록 했다. 여기 코로나 바이러스가 어떻게 번질 것이냐 예측하도록 했다. 그래서 이분이 예측한 모델인데요. 이 모델의 예전 그 딥러닝 방식은 뭔가 배워서 결과를 도출해내는 건데, 요거는 완전 새로운 것이기 때문에 사람들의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그 경험을 조합했을 때 어떤 예측 모델이 나올 거냐는 건데요. 여기까지 예측했어요. 요 미국의 요런 지역들에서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냐. 우리가 궁금한 건 피크를 언제 치고 꺾일 거냐는 건데, 피크가 요때쯤 4월 한 18일, 20일 깨쯤에 피크 쳤다가 5월 초쯤까지 이쯤 쳤다가 뚝 떨어진다는 거죠. 아직 많이 남았다는 얘기입니다. 요 예측이 정확할지 모르겠지만은 이 사람은 저기 인플루엔자를 예측하던 팀이에요. 근데 이게 코로나가 이제 기승을 부리니까 이렇게 바꾼 건데, 요렇게 까만색 라인이 요렇게 나타내주고 있죠. 피크가 한번 남았다. 그거는 4월 말이나 5월쯤 될 것이다. 이렇게 예측하고 있네요. 참고사항이니까요. 여러분들 참고만 하십시오. 근데 저렇게 마스크 안 쓰고 안 다니고 마스크도 안 쓰고 저렇게 다니다 보면은 질병을 컨트롤하기 힘들 거예요. 예, 우리나라 사람들처럼 이렇게 청결하고 마스크 잘 쓰고 이러지 않고 있는 것 같아요. 보니까. 예, 이상입니다.